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로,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아멘. 가인의 자손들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성경은 이제 가인에서 가인이 에녹을 낳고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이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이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이 라막이, 라멕을 낳았던 사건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본문에서 밝히고 있는 이 가인의 족보, 가인의 계보, 그런데 라멕에게서 그칩니다. 라멕을, 라멕까지 이어지는데 여기에 이제 소개된, 소개된, 소개된 이들의 그 이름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가인은 카인이고 나의 소유, 사람이 창조한 뭐 최초의 사람, 내 사람, 뭐 이런 의미라고 했습니다. 에녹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니까 이것은 이제 나의, 가인이, 가인의 독자적인, 독자적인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자신의 나의 시작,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고, 그다음 세 번째 이 이랏은 성경의 이곳에만 등장을 하고 그 의미는 정확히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므후야엘, 이 므후야엘은 하나님이 치신 자, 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치신 자. 그리고 므드사엘은 하나님의 남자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 남자라고 하는 남자, 남자의 의미는 거의, 거의 없는 남자. 그래서 이게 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라멕, 이 라멕은 강한 자라고 하는 뜻이죠. 강한 자. 그러면 가인에서 라멕에 이르는 이 가인의 계보, 이 계보를 여기서 밝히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말씀하셨던 이제 모든 사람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기본적인 축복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이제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그에게서 낳은 가인이고, 또 이 가인은 형제 아벨을 죽이고 스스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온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셨던 그 기본적인 축복, 이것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인이, 가인도 그렇게 똑같이 자녀들을 낳고 그들의 자손들이 계승되어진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또 여기서 이제 라멕까지 기록을 하고 이제 라멕에 대해서 쭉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 최초로 두 아내를 둔 사람입니다. 최초로 두 아내를 둔 사람. 그가 이제 뒤에 이제 바로 뒤에 이어지는 창세기 오 장에 이제 아담의 계보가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이 아담의 계보가 쭉 이어지는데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노아의 아버지, 노아의 아버지가 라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인의 자손 가운데에서 마지막으로 소개되고 있는 이 라멕은 이제 바로 뒤에 가인이 떠나고 그리고 아벨은 죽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아들인 셋을 따라서 이제 아벨의 계보, 계보가 이어지는데 그 계보 안에서도 또 이 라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라멕을 대조시키기 위해 여기에서 라멕까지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 가인의 후손인 라멕, 그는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이제 창세기 오 장에 가서 셋의 후손인 그 라멕은 어떤 사람인가? 이것을 비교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라멕은 두 라멕을 통해서 특별한 의미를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가인의 후손이었던 라멕, 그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최초로 두 아내를 둔, 그러니까요, 일부 다처제가 시작된 게 바로 이 가인의 후손인 라멕을 따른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가, 그가 두 아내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하나는 아다고 또 하나는 실라였다. 그러면 이제 아다에게서 야발과 유발을 낳고 실라에게서 두발가인과 나마를 낳습니다. 그러면 아다에게서 낳은 야발과 유발이 누구냐? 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 야발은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원래 이 가축을 치는 자가 죽었던 아벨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인의 후손 가운데에서 아벨의 뒤를 잇는 야발이 태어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장막에 거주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장막은 오헬입니다. 오헬. 이 오헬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구 절과 삼십육 절에 성막으로도 번역되어 있습니다만 이 장막은 사람이 거하는 장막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막 안에 지성소에 사람들이 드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드나드는 그 성막, 이것을 오헬이라고 나타내는데, 그때 이 오헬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와 같이 회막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헬은 사람이 거처하는 공간을 의미해요. 그런데 사람이 거처하는 공간이면서 성막일 때 그 사람이 거처하는 공간으로서 특별한, 특별히 제사장들만 드나들 수 있는 성막을 지칭할 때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곳이라는 의미로 우리말 성경에 회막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실제로 이제 성막, 성막은 예, 민수기에 이제 사람의 거처로 사용되는 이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성막을 지칭하는 말이 미쉬칸이라는 말이 있어요. 미쉬칸. 그러면 지금 여기서 예, 야발이 장막에 거주했다 할 때 이 장막, 장막이 오헬인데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바로 무엇이다? 이 야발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이 계속되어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로 야발이 사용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유발, 아다가 낳은 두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들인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은 음악, 예, 음악과 예, 음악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악의 시조. 그리고 이제 실라에게서는 예, 아들 두발가인과 딸 나아마를 낳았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발가인은 바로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 그러니까 이것이 오늘날로 말하면 장인이고 과학자인 거죠. 그래서 이런 과학의 시조, 이런 과학의 시조가 바로 두발가인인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나아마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냥 두발가인의 누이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나아마라고 하는 것은 즐거운, 유쾌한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여기서 지금 가인의 족보에서 여성의 이름을 넣은 것, 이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라멕까지 소개된 이 가인의 계보, 그리고 이 가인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이렇게 음악의 시조가 나오고 또 과학의 시조가 나오고 또한 이들 가운데에서는 훗날 회막으로 번역되어지기도 하는 이 오헬, 장막에 거주함으로써 끝없는 방랑자라고 하는 방랑자의 삶을 살, 살 것이라고 가인에게 말씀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 야발. 근데 이 이들은 전부 가인의 후손들로서 보통은 어떻게 이해되어지냐면 그동안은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아담의 족보에 든 사람들은 구원 안에 든 사람들이고, 그리고 창세기 사 장에서 라멕까지 소개된 가인의 족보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고 라고 이해하는 것이, 라고 설명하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소개된 이 가인의 자손들의 면면에 대한 소개를 통해서 보면 그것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바로 야, 이 야발에게서 이 장막에 거주했다고 하는 이것이 훗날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 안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제 그 이후에 계속되어지는 신앙의 여정을 보면 바로 이 오헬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중요한 거처로서 사용이 됩니다. 또 여기에서 사용이 된 음악과 또 이런 과학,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이런 일들은 전부 성막의 이런 성구들을 사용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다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인의 후손들은 악한 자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끊겨진 자들이고, 아담에서 셋으로 이어지는 이 자손들은 언약의 백성들이고 구원 안에 들었다라고 하는 해석이 잘못된 것임을 알 수 있어요. 왜요? 이제 후대에 가면 이 두 가지가 합쳐집니다. 그럼 이것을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죠. 예, 부정적으로도 봐서 이렇게 잘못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짓게 하시고 또 성막에 사용되는 이런 거룩한 기구들을 사용하고 또 음악을 사용하시도록 한 것으로 보아서 그것은 선한 것이에요. 그럼 그것을 바로 가인의 후손들이 만들어낸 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받아주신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했던 큰 실수가 사장에 소개되고 있는 가인의 자손들은 언약에서 끊겨버린, 그리고 이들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로 해석하는 것은 매우 편협되어지고 편협된, 편협한 잘못된 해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 이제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로 인간의 길을 걸어가는 아담의 자손들의 계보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인의 자손들은, 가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떠나서 독자적으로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고 구원을 이루어 보겠다고 하는 것이 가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소개되고 있는 이들은 아담의 자손이 아닌 것이 아니라, 언약의 자손이 아니라 언약을 벗어난 자들이 아니라 언약 안에 있는 아담의 자손들이지만 그들은 누구다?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노력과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또 다른 아담의 계보다. 이게 뭡니까? 오늘날 예수를 믿는 신자라 하더라도 불신자와 방불한 그런 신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삶과 그들의 삶이 또 그들의 이런 생각과 가치관이 불신자들과 같다고 해서 그들이 신자가 아닌 것이 아니라 불신자를 방불한 신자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 가인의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가인의 후손인 이 라멕, 그 라멕의 후손 중에 바로 이 야발을 통해서 바로 그 아벨의 뒤를 이으며 구원의 길을 걷는 자도 있었다. 그러니까 죽은 아벨의 그 신앙이 또 그의 삶이 바로 그를 죽인 가인의 후손을 통해서 계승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절대로 신앙의 맥은 끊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끊기지 않습니다. 또 세 번째로 이렇게 음악과 과학의 기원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악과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의 창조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악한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요? 네, 이것이 언약의 계보 아래 있는 언약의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그대로 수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음악과 과학은 뭐 더 나아가 문화의 영역으로도 확장될 수 있겠죠. 이것은 가치 중립적인 것이고, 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람에 의해서 창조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구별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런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악한 것은 아니다. 악한 것은 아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허용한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더더구나 이제 가인의 후손에 의해서 창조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구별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가인의 계보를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에 대한 그 관계와 서로에 대한 이런 평가, 이런 판단이 조심하지 않으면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사람의 면면이 어떠하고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이 어떠할지라도 가인이 여전히 변함없이 아담의 아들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안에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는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 또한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능력과 인간적인 공로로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고자 하는 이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그것은요, 예, 이제 뒤에 이어질 아담의 계보를 통해서 소개되어지는 내용을 보면, 예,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이 이들의 수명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내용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자신의 힘으로 살고자 하는 이들의 삶이 이렇게 에노, 가인으로부터 라멕까지 쭉 이어집니다만 마치 시간이 가지 않는 것과 같이, 그러니까 사람의 공로로는 구원의 시간을 단 한순간도 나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독교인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가 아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고 우리에게 힘으로 무엇을 이루려 한다면 가인의 계보에서 나타난 것과 같이 단 한 걸음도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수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으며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에 의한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에 소개된 가인의 계보에 담긴 여러 가지 의미들을 저희들이 함께 생각하며 그 교훈을 나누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또한 저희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는 단 한 걸음도 신앙의 진전을 이루지 못한 채 수대에 걸쳐서 그냥 그 자리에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던 인생들이 유의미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인생에 이런 수고와 노력들이 참으로 영적으로 거룩하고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대를 이어가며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며 또한 우리의 본성의 변화가 날마다 더하여져서 마침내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영광의 부활로 그 영광을 누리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